박혜경의 고백 듣고 왔습니다. 자, 매주 목요일, 아, 매주 수요일이죠. 매주 수요일 열한 시에 하는 철학 산책 방송은 이번에는, 이번엔 자, 어, 이번에는 장자 내편 양생주 읽고 있습니다. 이번엔 양생주 차례죠. 팔십칠 조. 자, 양생주입니다. 양생주. 양생주라는 거는 기를 양자에 살생자에 그 다음에 주인할 때 주자입니다. 뭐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이제 잘 사는 방법이라는 얘기인데 일단 뭐 읽어보면 알겠죠. 느낌이 딱 오겠죠. 삶의 태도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아니면 여러분이 이제 장자처럼 살기 위해서 가져야 될 삶의 태도 뭐 그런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아마 좋겠습니다. 자, 우리의 삶에는 한, 우리의 삶에는 어, 끝이 있으나 한계가 있으나 앎에는 한계가 없다. 한계가 있는 것으로 한계가 없는 것을 쫓음은 위태로울 뿐이다. 그런데도 앎을 추구하는 것은 더더욱 위태로울 뿐이다. 선을 행함에 있어, 행함에 있어 명성을 가까이 하지 말고 악을 행함에 있어 형벌을 가까이 하지 말며 중정을 따르는 것을 법도로 삼다면 몸을 보존할 수 있을 것이고 평생을 무사히 보낼 수 있으며 어버이를 부양할 수 있을 것이고 천수를 다할 수 있을 것이다. 안다는 거에 집착하는 대표적인 학파가 이제 유학이죠. 예를 들면. 음, 그러니까 장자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걸 쫓는 거는 되게 부질없고 허무한 것이다. 조용히 살아라. 뭐 그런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한 백정이 문, 문혜왕을 위해, 문혜왕이 누군지 모르겠네. 잠깐, 문혜왕이라 그러면 나와 있나? 아, 문혜왕이라는 게 이제 그 위나라의 혜왕이라네요. 위나라 혜왕. 자, 위나라 혜왕을 만나 아, 위에서 소를 잡은 일이 있었다. 그의 손이 닿는 곳이나 어깨를 기대는 곳이나 발로 밟는 곳이다. 무릎으로 누르는 곳은 푸덕푸덕 살과 뼈가 떨어졌다. 칼이 지나갈 때마다 설겅설겅 소리가 나는데 모두가 음률에 맞았다. 그의 동작은 상림, 상림의 춤에 맞았으며, 상림의 춤이란 건 뭔지 모르겠네. 뭐 아무튼 뭐 힙합 같은 거겠죠. 그 절도는 경수의 음절에도 맞았다. 경수의 음절이라는 거는 뭐 고백 같은 노래 이름이겠죠. 자, 문혜왕이 말했다. 위나라 혜왕이 말했다. 훌륭하도다. 재주가 어떻게 이런 경지까지 이를 수 있느냐. 백정이 칼을 놓고 대답했다.
제가 좋아하는 것은 도입니다. 그것은 재주보다 앞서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 소를 잡았을 때 보이는 것은 모두 소였습니다. 삼 년이 지나자 소의 모습은, 소의 온 모습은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르러 저는 정신으로 소를 대하지 눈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감각의 작용은 멈추고 정신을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천리를 따라, 천리, 천리라는 거는 하늘의 뜻 그런 거 아니고요. 그냥 그 천리, 일천, 천, 천 할 때 천자하고 그 다음에 마을 리자네. 여기선 거리 그런 거겠죠. 그러니까 어, 긴 거리를 의미하겠죠. 천리를 따라 큰 틈을 쪼개고 큰 구멍에 칼을 찌릅니다. 소의 본래 구조에 따라 칼을 쓰므로 힘줄이나 질긴 근육에 부닥뜨리는 일이 없습니다. 하물며 큰 뼈야 더 말할 나위가 있겠습니까? 제가 옛날에 처음에 닭을 한번 해체할 때 생닭 사서 이제 생닭 산 게 싸다고 그래서 생닭 사서 해체할 때 어, 온갖 근육과 온갖 <laughs> 힘줄과 그런 거에 걸려서 예, 닭을 해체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닭을 난도질했던 적이 있는데 고, 그것도 생각나네요. 자, 훌륭한 백정은 일 년마다 칼을 바꾸는데 살을 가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칼이 무뎌진다는 거죠. 보통의 백정은, 백정들은 달마다 칼을 바꾸는데 뼈를 자르기 때문입니다. 요것도 이제 더 칼이 무뎌지기 때문입니다. 잘하는 사람들은, 훌륭한 백정 같은 사람들은 이제 훨씬 칼이 덜 무뎌진다는 거죠. 잘 자르니까. 지금 저의 칼은 십구 년이 되었으며 그동안 잡은 소는 수천 마리나 됩니다. 그러나 칼날에는 틈이, 칼날은 숫돌에 금방 갈아내온 것과 같습니다. 소의 뼈마디에는 틈이 있지만 칼날에는 두께가 없습니다. 두께가 없는 것을 틈이 있는 곳에 넣기 때문에 널찍하여 칼날을 움직이는데 언제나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년이나 지나도 칼날이 새로 숫돌에 갈아 놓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도 뼈와 살이 엉겨있는 곳에 이를 때마다 저도 어려움을 느낍니다. 조심조심 경계하며 눈은 그곳을 주목하고 동작을 늦추고 칼을 굉장히 세밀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후두둑 뼈에서 살이 떨어져 흙이 땅 위에 쌓이듯 쌓이게 됩니다. 칼을 든 채 일어서서 사방을 둘러보며 잠시 머뭇거리다가 만족스러운 기분으로 칼을 잘 닦아 챙겨 넣습니다. 자, 위나라 혜왕이 말했다. 훌륭하도다. 나는 백정의 말을 듣고서 삶을 기르는 도를 터득했다. 삶을 기른다는 게 양생이죠. 양생. 요 얘기는 뭐 되게 쉽죠, 그죠? 여러분 딱 읽으면 감이 오실 겁니다. 이게 거스르지 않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거스르지 않는 것. 예를 들면 함부, 예를, 뭐 예를 들면 좀 못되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그 함부로 나대지 않는 것. <laughs> 착한 일 안다고 나대지 않는 것, 못된 일 안다고 나대지 않는 것. 범규 안녕. 그리고 남한테 이제 해코지 않는 거, 아니면 남한테 어, 은혜 베푼다고 이제 또 그런 설치는 거, 예를 들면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생긴 대로 살고 그 다음에 결대로 살라, 뭐 그런 얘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얘기가 쉬워서 좋네요. 자, 공문헌이, 공문헌이라는 거는 어, 지금 사람 이름입니다. 공문헌이 우사를 보고 놀라면서 말했다. 우사라는 것도 아마 사람 이름인 것 같은데 뭐 관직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사람입니다. 사람. 자, 공문헌이 우사를 보고 놀라며 말했다. 이건 어떻게 된 사람이냐? 어째서 발 하나가 잘렸느냐? 하늘이 그랬느냐? 사람이 그랬느냐? 우사가 대답했다. 하늘이 그렇게 한 것이지 사람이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날이 하늘이 날 낳아 하늘이 날 낳아 외발이 되겠습니다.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두 개의 다리가 있습니다. 이것으로도 내 외발이 하늘이 그렇게 하신 것이지 사람의 것이 사람의 짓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생긴 그대로 사세요. 못가의 꿩은, 그러니까 못가, 물가의 꿩은 열 걸음을 걸어야 한 입 쪼아 먹고 백 걸음을 걸어야 한 모금 마시지만, 여기서 목, 물가라는 거는요, 안녕하세요. 자연, 자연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냥 이제 그 우리가 기르는 꿩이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도둑고양이 그런 거요. 도둑고양이들은 예를 들면 먹거나 마시는 게 이제 되게 열악하다 그런 말입니다. 새장 속에서 길러지기를 바라진 않는다. 기운은 왕성했지만 즐겁지가 않기 때문이다. 이것도 쉽죠, 그죠? 자유롭다 그런 느낌이 오시죠? 자, 노담이 죽자. 노담이라는 거는 노자르면 노자. 노자가 죽자 진일이. 요거는 근데 여기 나오는 장자에 나오는 사람들은 실제 일화들이 아니라 대부분 다 그냥 장자가 자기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낸 이야기 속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노자가 죽었을 때 요랬느냐라는 얘기 같은 건 생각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앞에 나왔던 위나라 혜왕이 백정하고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도 여러분이 믿으면 안 됩니다. 믿으면 안 되고 그 이야기의 진실성은 믿으면 안 되고요. 그 이야기가 주는 메시지를 보셔야 됩니다. 장자는 그런 책입니다. 논어하고 논어나 아니면은 맹자 같은 그런 다른 책들하고는 상당히 많이 다릅니다. 그 안에는 역사적 사실들이 있거든요. 자, 노담이 죽자 진일이 조상하러 가서, 진일도 사람 이름이겠죠. 진일이 조상하러 가서, 그러니까 문상 가서 세 번 곡을 하고는 나와버렸다.
제자가 물었다. 그분은 선생님의 친구가 아닙니까? 그렇다. 그렇다면 이렇게 조상을 하셔도, 그러니까 조문하셔도 괜찮습니까? 자, 그렇다. 처음에 나는 그를 인물로 여겼지만 지금은 그렇지가 않다. 조금 전에 내가 문상할 때 노인들은 자기 자식을 잃은 듯 곡을 하고 젊은이들은 자기 어머니를 잃은 듯 곡을 한다. 그가 사람들을 모아들인 까닭은 반드시 조문을 해달라고 부탁하지 않았을지언정 조문을 하게 만들고 곡해달라고 부탁하진 않았을 망정 곡을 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요 말은 조문을 해달라고 부탁하지 않았을지언정 조문하게 만들고 곡해달라고 부탁하진 않았을지언정 곡을 하게 만들었다. 이것은 자연의 도리에서 벗어나 진실을 거역하고 하늘로부터 받은 본분을 잊은 것이다. 옛날에는 이것을 자연을 어긴 죄라고 했다. 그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그가 태어날 때가 되었기 때문이고 그가 죽은 것도 그가 죽을 운명을 따른 것이다. 때에 안주하고 주어진 운명에 따르면 슬픔이나 즐거움은 끼어들 수가 없다. 옛날에는 이것을 하늘의 속박으로부터의 해방이라 불렀다. 하늘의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는 한자가 어떻게, 원문이 어떻게 되냐면요. 고자, 옛날 사람은 위, 일렀다, 시, 이것을 제지현해. 제라는 거는 뭐 하늘, 황제 그런 걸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하늘, 뭐 하느님 그런 걸 의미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현해. 이건 둘 다 풀다 그런 말입니다. 속박에서 풀린다. 현이라는 게 이제 묶여있다 그런 말이고요. 해가 푼다는 말이니까 속박에서 풀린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요것도 간단하죠. 그죠? 살고 죽는 거는 때가 되어서 그렇게 된 것이지 내가 하고 싶어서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어, 명을 거스르고 그냥 예를 들면 어, 태어났다고 기뻐하거나 아니면 누가 죽었다고 슬퍼하거나 아니면 죽음을 앞당기거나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이치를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별로 좋지 않은 것이다 라는 게 장자의 생각입니다. 적어도 이 글에 나와 있는 생각입니다. 요런 분위기는 요런 분위기는 그 도덕경하고는 굉장히 많이 상이합니다. 도덕경을 여러분이 보통 일반적으로 구할 수 있는 왕필본을 보신다 그러면 장자하고 별반 차이 없구나, 아니면 장자보다 좀 더 허무하구나, 형이상학적 얘기들이 많고 허무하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죽간본을 구해서 보신다 그러면요, 도덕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정치 이념이 장자가 생각하는 정치 이념하고는 좀 많이 차이가 있다고 여러분이 아마 느끼게 될 겁니다. 요게 제 생각에는 제가 옛날에 한창 공부할 때는, 지금은 안 하지만 옛날에 한창 공부할 때는 어떻게 생각했었냐면은, 유학의 경우에는 공자에서 그 다음에 증자, 그 다음에 자사, 그 다음에 맹자 이렇게 쭉 내려오는 학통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뭐 공자 제자 중에도 여러분이 유명한 사람이 이제 안연, 안회라 그러죠. 안회. 그 다음에 자공, 자로, 그 다음 뭐 여러분이 좀 논어 좀 읽었다 그러면 민자건 이런 사람도 아실 거고, 아니면 자하, 자장 뭐 이런 사람들 다 아실 텐데, 근데 도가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계보가 내려오질 않아요. 안 내려옵니다. 계보가 안 내려온다는 말은 사실은 예를 들면 노자한테서 누가 배워서 다시 또 그 사람의 제자로 예를 들면 장자가 있었느냐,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노자나 장자나 둘 다 도를 얘기합니다. 양주 같은 사람도 도를 얘기하고요. 아무튼 도를 얘기하는 사람 많습니다. 사실 공자도 도를 얘기하고 맹자도 도를 얘기합니다. 근데 서로 서로 다 싫어하죠. 특히 이제 맹자하고 공자 노자는 모르겠는데 맹자하고 양주 아니면은 장자는 서로 서로 많이 싫어합니다. 다 도를 얘기하는데, 왜냐하면 그 도가 다 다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은 마찬가지로 어, 장자하고 노자가 얘기하는 도가 같다고 우리가 얘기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런 것들을 좀 더 따져보려 그러면 이것저것 많이 읽어보시고, 그리고 생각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도덕경을 여러분의 삶에, 예를 들면 도덕경이나 장자를 여러분의 삶에 교훈을 주는 그런 형이상학적인 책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학문적으로 한번 분석해 볼 만한 필요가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워낙 이런 걸 그냥 예를 들면 뭐 채근담 같은 그런 책으로, 도덕 교과서 같은 걸로 생각을 해서 오히려 요 책의 철학적 의미가 많이 빛바랜다는 생각이 드는데, 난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어요. 자, 아무튼 요 현의 그 그죠? 진일하고 노담 이야기 다음에 또 한 문장이 더 있어요. 손가락이 손가락이 장작 지피는 일을 더하면 다하면 불은 계속 타며 결국 꺼질 줄은 모른다. 근데 요 말은 사실 왜 여기 있는지 잘 몰라요. 양생주 마지막 부분에 이제 요런 말이 있는데, 근데 맥락상 앞에 말하고 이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이 문장 자체만으로도 뭔가 이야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뭔가 잘못, 누가, 누가 옛날에 장자를 편집하다가, 그러니까 글을 모으거나 아니면 장자가 이걸 쓰다가 아마 잘못 쓰인 글이 지금까지 내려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마 옛날 사람들은 또 그걸 보고 어머, 이 우리 장 선생이 쓴 글이구나 그렇게 해서 존나 심오한 의미가 있겠지 그렇게 아마 책에 넣었겠죠. 저게 양생주 끝입니다. 되게 짧죠, 그죠? 짧고 간단합니다. 양생주는. 뭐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은 양생이라는, 양생주라는 거는 잘 사는 법입니다. 쉽게 말해서 잘 사는 법입니다. 잘 사는 법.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건데, 물론 우리 각자가 전부 다 생각하는 잘 사는 법에 대한 의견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 장자가 뭐 특히 특징에서 얘기한다 그러면 장자가 얘기하는 잘 사는 법, 장자가 생각하는 잘 사는 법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장자가 얘기하는 잘 사는 법은 생각보다 되게 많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어디, 어디 가서 이제 입신양명해서 뭐 벼슬길 해라, 아니면은 뭐 우리 엄마가 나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항상 뭐 돈을 많이 벌어라, 아니면 뭐, 뭐, 뭐가 있을까요? 어디 가서 교수나 해라. 예를 들면 그런 것보다는 그냥 네가 태어나고 뒤질 때까지 명을 거스르지 말고 조용히 살다가 죽어라. 네가 예를 들면 왕이 될 때가 있으면 왕이 되지만 왕이 될 때가 없으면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네 분수대로 잘 살아라. 그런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되게 염세적이고 어떤 의미에서는 되게 염세적이고 그리고 되게 허무주의적인 그런 얘기도 있는데, 의미도 있는데, 그런 냄새도 있는데, 근데 그것보다는 일단 요 편 자체만 보면은 그런 게 좀 느껴지는데요. 다른 편들을 쭉 이어서 보시면 사실 그런 허무주의나 염세주의 자체보다는 괜히 꼴값 떨지 말고, 괜히 뭐 해보겠다고 꼴값 떨지 말고 세상에서 가장, 세상에서 이제 자유로울 수 있을 만큼 자유롭게 살아라, 뭐 그런 의미라고 나중에 생각하시게 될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아무튼 근데 인간 양생주 부분은 사람들한테 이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많이 읽히긴 하는데, 근데 일단 난 장자의 핵심 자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나중에 와전돼가지고 이제 막 수은 먹으면 좋아진다, 오래 산다 이지랄하면서 이 새끼들이 자기 명을 거스르고 있죠. 별로 좋은 얘기 아닙니다. 자, 여기가 제 장자의 제삼 편인, 장자 네 편의 세 번째 편인 양생주입니다. 양생주. 영상을 끊죠. 아니죠. 하고 싶, 하고 싶은 거 다해가 아니죠. 하고 싶은 거 다해가 아니라 뭐 말씀대로 이제 그 분수를 알기 어려운 게 맞는데, 예를 들면 네가 밥을 먹고 싶은데 밥을 먹고 싶으면 밥을 먹으면 되는데, 근데 예를 들면 그걸, 그것 때문에 더 중요한 일을 놓치거나, 아니면 네가 원래 정말로 해야 됐던 일을 놓치거나, 아니면 배가 터질 만큼 밥을 먹거나, 그런 꼴값 떨지 말라는 거에 가깝죠. 적당히 밥을 먹고 적당히 즐겁게 살아라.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영상 끊죠.